아따, 이것도 묶어놓은 게 못 쓰겠다. 새앙치 날 때에 쓸라면은 미리 손을 봐놔야겠어.
소 난로지 한마디로 말해서 한다면 이것인 게 소가 새끼 나면은 한 일주일 동안 이렇게 키워주면은 뜨뜻해가지고 소 몸속에 있던 뜻이거든. 밖에 나면 차거든. 그러니까 이걸 키워준 거예요.
영감, 당신 손재주는 늙어도 생전 녹이 안 슬어라잉.
아무 내가 배웠으면 기술자 됐을 거요.
내가 그 고와 눈을 떴으면 어떻게든지 또 공부를 좀 했을 텐데 야간 학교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때에는. <laughs> 야, 뜻이도.
시안에 방에다 틀어놔야 쓰겠니.
무따, 전기세가 얼마나 비싼데 일 없이 그것을 틀어놓요. 얻는 것이요.
아마 동네에서는 우리 집이 제일 적게 나올 것이네. 2,000원 나오고 많이 나온 것이
2,000원 뭐 2,500원.
그 돈도 아니지.
나이에서 절대 안 키고 모든.
우리 전기골로 모든 거 다 있어도 키기를 아니야.
와산댁, 인자 뭣보담도 자네를 애껴야어.
내 몸이 잔 아프긴 해도 영감이 나를 애껴준디 요런 거이 뭔 소양이다요.
우리가 서울서 터잡고 살다 요리 내려왔는데 여가 할멈 친정 동네여. 할멈 귤 줄까?
몰라 또 사왔어.
아니 항시 자네 먹이려고 사오지. 요런 거 좋아하자는가?
내가 껍질은 까줘야 해요. 원칙이. 힘을 못 쓰니까 손을. 우측 손을 못 써. 그러니까 왼쪽만 그것을 열로 참 힘이 없지 아니요. 마비가 되어본 게.
이렇게 앉았으면 사람들이 건강을 알지. 근데
말을 하니까 쪼렁쪼렁 하니까 하나 아픈 데가 없는 줄 알아.
날마다 정말 너무 아프도 참아야 돼.
난 저 하우스 가서 일 잠깐 하고 올거 인게 자네는 찬바람 쐬지 말고 쉬고 있어.
안죽도 고르고 할 것이 많네.
노타리 해야지. 이제 또 풀 깔아야 해요. 지금 이 노타리 해놓은 데다가 또 풀을 깔아서 땅을 만들려고 지금 뭐가 있어. 가봐봐. 내가 이제 가르쳐 줄게.
그나 혼자 욕 보여.
그래도 농사 안 지면 심심해서 안 돼야. 그리고 전에는 할머니 나보다 더했어. 막 단박질 치고 댕겼단 게.
이 사람들이 놀래버렸어. 밤 늦게까지 일하니까 여기 저 아는 사람들은 여자들이 귀신인 줄 알았다네.
나는 여러 개 기계로 어제만은 여자들 일은 그것이 아니지. 그게 안 해본 동산일 배워가면서 따라오려고 겁나게 애를 썼지.
그때만 해도 한참 때였네. 우리 집사람이 시집 온 지가 딱 한 50년이, 53년인가 4년인가 됐는데, 그렇게 아주 하자고 하자군들 꼭 따라와. 그래서 이제까지 애들도 그렇게 저기 기르고 학교 공부도 가르치고 그랬지.
서울서 나는 공장 댕기고 할머니는 미식 일을 했거든. 그러다가 촌에 가서 농사 짓자간게 처음에는 깜짝 놀라서 반대하더라고.
아이, 나는 안 갈라니까 여기 가서 혼자 하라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나중에는 이제 달랬지. 와서 옷이 작업복이나 한 번씩 빨고 그러라고. 근데 시골에서 사니까 또 그렇게 된가? 맘 먹은 대로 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는
하물며 요런 쇳덩어리도 많이 쓰면 망가지는디 사람은 오직 어겠어? 그게 딸기 농사가 넘다 힘들었던가 갑자기 그러고 싫어져 버리더라고.
그때 한 7시나 넘었을 것이요. 근데 모여 그러더라고. 그리고 내가 또 다른 날랑은 그날은 또, 아, 날이 뜨실 때에 모여 그러지 어째 이렇게 추운데 모여 그러냐고. 그래도 괜찮다는. 근데 아이고 매 열더라고. 나를 불러. 그래서 이제 가본께로 마비가 된다고 주물러 보니까 안 돼야. 그래서 병원으로 가야 되겠대 즉시.
아이, 그래갖고 한 달 가차에 치료를 했는데 그때는 인나도 못했어. 그러게 들어간 거 본 지가 인자 내년이면 딱 10년 되어가네.
부부간에 하면은 지친지도 모르고 오손도손 이야기해가면서 한디 나는 혼자 하려면 일을 하다가도 아이고 우리 집사람이 빨리 하고 일이 소리가 같은 이거 참 어쩔 때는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이 모양이다냐 이런 생각 들더라고. 말이니까 그러지.
넘다 고생을 시킨 내 잘못이겠지만은 나도 그럴 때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 그 말이야. 그래 밥 먹자. 내가 한때는 소를 많게는 40마리가량 키웠는데 인자는 많이 쫄았어.
어려서부터 일을 했어요. 16살 먹어서부터 돼지서부터 닭 몇 마리씩 키우고 뭐도 키우고 그랬거든. 그래가지고 내 나이가 이제 17, 18 되니까 서울로 올라갔지. 그래가지고 33에 내가 막 직장생활 그만뒀어. 요거 하려고. 이게 포부는 있었어. 포부는. 소가 이렇게 큰 것을 보면 모든 피로가 가시오.
인자 올 시한 지나면 샹치 두 마리 또 낳을 거야. 할멈은 자꾸 그만 키우자간디 어찌게 될란가 모르겠어.
억지 것으로 뭐 그냥 한단 것이 그렇게 된 것이지 뭐 일을 하고 싶어서 것인가? <laughs> 사람이 그 말이지 아니야. 사람도 죽은 송장이 지고 가는데 아이고 무겁더라, 아이고 무겁다. 그대로 송장이 죽은 널짱성에서 아이놈아 무거움을 쉬었다가 그라 그러더라네. <laughs> 그게 하나의 그 풍어리지, 풍어리.
여하튼 나도 더 늘리든 못하겠고 일을 싸먹싸먹 지레 가야지. 할머, 밥 먹었는가?
약 묵을란게 뭐냐 묵었어.
잘했네. 옛날부터 우리는 각자 일이 바쁜 게 밥은 알아서 잘 챙겨 먹어.
어려서부터도 했어. 왜? 딸이 없고 아들만 있으니까 내가 좀 큰 장자라고 많이 했지.
영감이 큰아들인데 나도 큰딸이거든. 그게 둘이 다 자립심이 강해갖고 앵간하면 누구한테 치댈라고를 안 해.
내가 할 수 있는 건 나 혼자 해야 돼. 왜? 목욕 같은 건 내가 해준 사람 따로 다녀. 근데 안 해, 안 돼, 내가. 안 돼. 내가 해야 돼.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해야지. 왜 남한테 시키냐고.
자네 마음은 나도 잘 안 해마는 몸도 성찬하면서 넘다 애쓰지 말어.
고마운 말인데 내 입장은 그거이 아니지라.
그게 내 자기는 늘 내가 일 나갔다 오고 뭐도 그러면 미안해서 저긴데 그러지 말라고 그래 나는. 그 뭐떻게 부부간에 살면서 그런 일 저런 일을 가지고 막 어려우고 못할 게 뭐 있냐고. 당신하고 분명히 할 말을 당당히 하긴 해야 한 거 아니냐. 그 어려운 거 있으면 어떻게 부부라고 하냐. 그렇게 내가 말을 하지.
아닌 거이 아니라 살아본 게 부모 자식보다 힘을 얻고 편한 사람이 영감입대다.
어디 보자. 장화가 요것이 뒤꿈치가 다 달아졌는데 그냥 내불긴 아까워. 그래서 또 깨를 냈지. 고무가 좋은 게 쓸데가 있겠어.
대부분이 남들보다 물건을 좀 아낀 편이지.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가만히 우리 저 벤치가 어디가 있다니? 아까 그 자루를
그곳으로 시방 파리채 만들라고 라오.
나만 믿어봐. 새로 산 놈 보덤 요거이 헛썩 나설 거인기.
그러니까 내가 있어야 돼, 달마다.
예르면 요것이 파리를 전멸을 잡지.
파리가 이거 오면 탁 때려 잡아. 옷이 빠져갖고 못 써. 이것만 남았는데, 그럼 실로 한번 꼬매보시오. 내가 했거든. 근데 <laughs> 그래, 이렇게 만들었어.
지들이 꼼꼼하게 일을 한다고 어디가. 꼼꼼하게. 그러니까 나무 농사도 자기네들 농사를 좀 지어달라 이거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내다 만해서 뭐더라. 이제 그만둬야 할 때 되었어. 그래 보네.
자, 자 써. 한번 써봐.
아따 묵직하네.
그래야 좋지.
나는 펄에 힘이 없는데.
가벼워야 돼. 이거 너무 무거워. 나한테는 너무 무거워. 그 나는 뭐든 가벼운 거.
요것은 대치벌은 맞으면 그 자리에서 톡 떨어져. 저것은 안 그래.
겪어보지 않은 사람 정말 말만 하는 사람 모른다는 게.
가벼워서.
마음대로 움직이는 사람들은 속 몰라. 오직 깎아보면 오른손을 못 쉰 게 외약손이라도 힘을 지르려고 성경책을 받아 적었소.
일자도 못 쓴 게 너무 힘들어. 근데 이제 지금은 일부러 손 힘 길리려고. 근데 나도 모르게 완전히 떨려. 이게 내가 자신이 자신한테 바보란 소리 왜 걷는가. 너무 힘들어.
근데 병원 가 있어 본 게요. 시방 이만이 난 것도 참말로 큰 복이더라고. 그게 하늘에 감사하고 살아.
영감이 있었다고 내가 두 번 다 쓰러졌는데 그때만 딱 있어 옆에서. 그게 없을 때 절대 안 쓰러져. 그래서 죽을 때가 내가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되겠구나. 그걸 내가 느꼈어.
에이, 여 사진 한번 봐보소이.
오메, 27에 시집간다고 노처녀 노총각이다 했는데 겁나게 젊었구만.
사진 찍어, 사진사가 내가 딸 있으면은 사회 삼았으면 좋겠다고. <laughs> 그 당시만 해도. 괜찮게 생겼었던가 봐. 내가 생각하기도.
나는 시집 안 갈라고 했는데 집안 어른들이 인상 좋다고 막 그랬습니다.
근데 맨 셋방살이 데리고 다니면서 고생만 시겠지.
돈 맞춰서 갈라니까 옛날에 갔다 가잖아. 1년에 한 번씩. 한 번씩 갔어. 이게 완전히 시골로만, 시골로만.
아, 17가 깨지지 않았지만 깨지도.
응. 이제 본인이 그래.
17번을 당했으니까.
내가 이제 나도 해봤더니 나도 17번 왔어.
<laughs>
그때는 힘들었어도 아그들 셋 다 저그들 묵고 살게끔 귀환하신 게 되었지 뭐.
아마 인자 우리만 100년 내려오면 돼.
근데 그 보면은 되게 보면은 할머니가 죽든지 남자가 죽든지 하면 여자는 그래도 오래 살다가 죽는디 남자는 집사람이 없으면은 한 많이 살아야 2, 3년 살면 그냥 죽대. 거의 이것뿐 이상이.
왜 그러냐면 이 여자가 잔소리가 그 잔소리가 아니고 약이여. 근데 남자는 그걸 몰라. 여자가 응, 그 토끼 같은 자식, 응?
진짜 그런가 어쩐가 그런 것 같아요.
마누라 막 잔소리해야지. 그 몸 남자들은 이제 뭐라고 한디 그 약이다고.
여자가 있는 사람들은 좀 오래 산지 남자가 죽든지 여자 죽으면은 남자들이 오래 못 살더라고.
나는 그 먼저 느꼈거든.
가만히 보면.
그게 오래오래 살면서 잔소리 해 주소.
당신은 별나 잔소리 할 것도 없어.
미안마. 애들은 다 충족이 모자라지 않게 다 키워서 시집 보내서 손자들 대학교 다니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당신이 살아있으니까 나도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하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좋은 일만 있기를 부탁하네. <laughs>
지금은 이제 내가 해주고 싶어도 아무것도 못 해주고 나는 항상 신세만 져야 된 게 항상 우리 영감이 덕분에 내가 지금도 살아고 있다 생각하니까 고마워.
그건 무슨 덕이야. 나 같은 못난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당신이 고상을 이고상을 하네.
아, 괜찮아.
서로가 아껴가면서 살아야지. 세상 인생살이 얼마나 산다고.
고마워요.